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배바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사천육백구에다가 펫법 영이하까지 하고 에이치피가 사백칠십만. 데미지 보겠습니다. 레전드 일 기준으로 육십사억 이천육십팔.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희생무기에 투업에다가 어, 사타락 일, 이면에 그 집착 정령석에 메아리 울림 세트에다가 미칼라참 풀강 투업 갤럭시 토템 이십오 강에 인형유물이네요. 요거 그 지금 빼도 관통력 안 떨어지거든요. 예, 빼도 관통력 안 떨어지니까 뭐 안 떨어진다 하시면 뭐 원옥짜리 카이로스 참으로 맞추시고, 그래도 관통력 박혀 있어야 된다, 구십구 노릴 거다 하면 뭐 돈 꽤나 있으시면 투업짜리 어, 카이로스 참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아리 울림 같은 경우는 꾸준히 강화 중이시죠? 예, 꾸준히 강화 중이시지. 그러면서 각성 옵션도 쓸만하게 맞췄긴 했는데 최소 데미지 거슬리면 돌려버려요. 예, 최소 데미지 거슬리면 돌리고 안경 명중작으로 바꿔주세요. 예, 아직 안경 강화가 안 돼서 다행이네. 님 지금 명중률 최종인단 기준에서 부족하거든? 근데 이제 연옥도 돌아질 만한 그런 스펙이잖아. 아니? 연옥 잘 도실걸? 어. 그런 스펙인데 이제 스펙 더 올려서 극장도 노리셔야 될 뿐이, 아니면 카이로스 크로노스도 노리셔야 할 뿐이 명중률이 좀 애매합니다. 예. 실험 먹고 희공비 먹고도 사백삼십 안 되잖아? 음. 어, 명중률 좀 바꿔줘요. 그거 말고도 다음에 나올 신인던 그런 거 대비하면 바꿔줘야 돼. 그리고 타성! 타성 쪽을 보면 이게 음, 모자는 괜찮거든요? 뭐 나중에 바꿀 때 고뎀 더 높은 걸로 바꾸셔도 되고 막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상의가 너무 최소 데미지 신경 쓰느라 all stat 플러스 퍼센트를 안 신경 써준 그런 기분이에요. 이게 결국에는 뒤틀 최대치랑 비슷하거나 뒤틀 최대치보다 좀 부족한 상태입니다. 예, 상의 나중에 바꿔주셔야 되고, 하의 같은 경우에는 수압용 있어요? 수압용 없이 이대로 쓴다면 뭐 그것도 나쁘진 않아. 보스 지배력이 낮은 것도 아니니까. 이거는 상의만큼은 아니지만 나중에 바꾼다면 최종, 어, 최종 말 그대로 엄청 비싼 걸로 바꾸시면 되고, 안 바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 장갑 같은 경우에는 타락도 아닌데 이면인데 백육십일이다? 생각해보세요. 예, 이걸로 바꿀 거. 인페르노 스킬 레벨당 뭐 딜 증가량이 막 그렇게까지 거대하진 않아가지고 말 그대로 생각이요. 뭐 아니면 이면 장갑 더 높은 걸로도 바꿔보던지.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바꾼 다음에 최대 데미지 더 높은 거, 이속 더 높은 최종용으로 바꾸시면 되겠죠? 최종용. 아, 장갑 지금 올리다가 터지고 반복 중이에요? 아, 직장로야? 아, 직장로라면 뭐 화이팅 하셔야 되고. 정령석은 집착 이렇게 끼고 계신데 뭐 그래요. 잘하고 계시고 수치 괜찮네.
근데 최종용으로 볼지 안 볼지는 님 선택이야. 어. 왜냐면 이게 희생이란 모를까 집착이니까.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도 이걸 최종으로 보긴 힘들죠. 예, 수치가 좀 투업을 최종으로 보려면 최대 데미지랑 크뎀이 다 최종 수치 근처야 돼요. 그게 아니잖아. 나중에 바꿀 때는 여기에서 최대 데미지와 크뎀을 좀 더 올리건지, 아니다. 나중에 바꿀 때는 최대 데미지 크뎀 여기서 좀 더 올리면서 무공속성 뭐 인챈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요. 아유, 천천히 바꿔. 급한 거 아니야. 그 다음 패션. 삼국길번 이 강에 아풀참 풀강에 탱구토템 풀강에 어, 유물 없고 뭐 꾸준히 이거 인챈트 해주세요. 그 와중에 금마 먼저 오십 자 가셨네. 그 다음 특수. 아스마 손수건 이십오 강, 도전 펜던트 사십구 강, 상급길드 수호지휘장 육 강, 상급길드왕이나 휘장 노강, 잔상 풀강 나침반 카드 S열쇠 십 강에 리리오페 목걸이 풀강 투업, 악몽교본 풀강 투업, 미칼라 스티커 풀강 쓰리업, 스킬라벨트 풀강 투업, 심장브로치 풀강 투업, 미노스 첫번째, 세번째 배지 풀강 육 강 했다가 둘 다 투업, 메아리샘 두번째, 네번째 배지 둘 다 풀강에 둘 다 투업, 강인한 제칼 배지 칠 강 했다가 미제의 별 배지 오십오 레벨. 음, 최종으로 바꿔줘야 할 게 좀 보이네. 미카엘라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크로노스 스티커로 바꾸셔야겠고, 악몽교본 같은 경우는 천사교본으로 바꾸셔야겠고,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살짝 애매하거든? 음, 수치 좋은 인형 목걸이로 바꾸던 아니면 인형 목걸이 강화 가능할 때 바꾸던 하시고, 이 번, 사 번 배지도 한번 생각해봐요. 근데 목걸이보단 바꾸는 중요도가 좀 떨어져요. 왜냐면 강화를 하더라도 무기 정령성 풀강한 다음 바꿔야 되니까. 음, 이것도 바꾼다면 수치 좋은 걸로 바꾸고 아니면 패스하고. 그거 말고 각성 옵션 보면 뭐 무공속성으로 잘 박으셨네요. 음. 그리고 미제 벨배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엔티 배지 캘 수 있을 때 그때 엔티 배지 캐가지고 원업이라도 해서 끼시고, 열쇠는 왜 에스 십 강인데 첫 번째냐? S 열쇠 두 번째가 있는데 아마 이거 처음 떴을 때 그냥 강화 때려버린 것 같아. 이렇게 된 거 그냥 뭐 두 번째 R 열쇠가 나오던 첫 번째 R 열쇠가 나오던 뭐 나올 때까지 그냥 재료나 모읍시다. 예. 그거 말고 나중에 여유로울 때 나침반 영구제 좀 구해보시고, 그리고 뭐 손승원 삼십 강이나 아니면 특손으로 바꿀 생각 있으면 나중에 바꾸시고, 이거 꾸준히 강화하시고 그러시면 될 듯. 그 다음에 gem, 시간gem 세트, 어, 흑염룡 세트, 초엘리리즈노, 초엘리리즈노, 아가슈라 악몽gem이죠. 이번 gem 나중에 여유될 때 길드gem으로 바꾸셔야 되고, 그거 말고는 이제 일, 이, 삼 번 gem 강화 안 된 거 뭐 찾아보고, 관통력 십삼 작, 근퍼 십삼 작, 최소 최대 크리티컬 데미지 십삼 작 혹은 사 번 gem, 오 번 gem 강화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되겠네. 지금은 그냥 다른 거 필요 없이 이 번 gem 바꾸는 거 신경 써요. 그 다음에 타이틀은 좋은 거에다가 근력제 분배하셨고 길드 좋은 곳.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도감 볼게요. 칠사사, 사삼일, 열여덟 개인데 돈 쓰는 타이틀 할 때 됐죠? 하고 계시죠? 잘하고 있다는 소리고, 요거 해줘요. 왜 이거 아직도 안 했어? 좀 해주고, 그러면서 뭐 도트는 다 해줬고, 뭐 나머지는 뭐 여유 될 때마다 좀 심심할 때 해주시고, 그러면서 아이템 도감, 몬스터 도감도 심심할 때마다 꾸준히 해주고, 그 다음에 업적 이십일 랭크죠? 이십이 랭크까지 쉬울 거예요. 음, 쉬운 것들이 이렇게 보이잖아. 이거 심심할 때마다 좀 해줘요. 그 다음 평판. 평판은 헌터 계속 신경 써줘요. 님 상태 보면 복귀 유저 같거든? 맞죠? 복귀 유저 같은데 음, 뭐 안 늦었어. 예, 계속 꾸준히 해줘요. 그 다음에 루나드 일 티어가 하나, 둘, 셋, 넷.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있다가 나머지는 딜에 도움 되는 거? 임시용이죠. 최종용으로 보긴 힘들지. 그래도 이 룬 자체가 나쁘다고는 안 해요. 예, 나쁘다고는 안 합니다. 나중에 돈 쓸 거 거의 다 쓰고 어, 돈에 여유 많을 때 한 칠백억, 육백억? 뭐 나중에 오백억 모으고 돌려요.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있고, 초월 스탯 뭐 이걸 왜 배웠어? 음, 이거 방어력 증가 때문에 배운 거예요 혹시? 이거 방어력 증가해봤자 결국에는 이게 에이알피 최대 수치밖에 영향을 안 끼쳐요. 예, 결국에 이걸 찍으면 피통 내리고 딜 내립니다. 그리고 보스 추가 데미지 찍지 마요. 이거 찍고 싶으면 고정 데미지랑 에이치피 둘 다 다 찍으면 찍으세요. 예, 추가 데미지보다 고정 데미지가 더 좋습니다. 일단은 고정 데미지 다 투자해둘게요. 그 다음 메모리얼. 어, 카지노 쪽에서 마그마 스피어 사 렙 했다가 인페르노 오 렙. 하나가 내가 기억하기로는 마그마 블래스트로 하는데? 어, 계속 천천히 띄우시고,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인피니티 쓰면 인피니티 띄우고 아니면 스킬 데미지 띄워요. 요즘 이 직업 인피니티가 생존용이에요. 피격 판정 위로 가게 바뀌었다 이거. 그래가지고 생존용으로 좀 많이 쓰이는 스킬이라 생존 필요하면 뭐 이거 띄우면 되겠지? 이리스 세트 효과는 잘 나왔고, 무에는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괜찮고, 레비 기본 베이스는 요것만 좀 바꿀까 생각해봐. 다른 거에 비해서 좀 그러니까. 세트 효과는 어 괜찮고, 초월 기본 베이스 괜찮고, 세트 효과 괜찮고, 초엔 기본 베이스 뭐 나 그럭저럭 바꾼다면 굳이 이거? 세트 효과는 뭐 나중에 돌려줘야겠네. 좀 살짝 애매해. 사이언 같은 경우에는 이 직업은 각성 이만 띄우면 돼요. 아그니 각성 일만 있죠? 나중에 각성 이 띄우시면 되겠고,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레전 일 혹은 스킬 데미지. 어. 레전 일 좀 자주 쓰면 레전 일 띄우는 게 좋아. 게네페는 세트 효과 딜에 도움되게 할 거면 그 지배력 합쳐서 삼 퍼센트 이상, 그거 아니면 S등급. 어, 최소 최대 데미지도 딜에 도움되게 할 거면 사십 퍼센트 이상 합쳐가지고 이렇게 띄우시면 됩니다. 내가 보기엔 일단 기본 베이스 자체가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돌릴 거면 메모리얼 균형에 맞게 이거 좀 돌리던지, 그거 아니면 요거 돌리자. 어. 요게 좀 애매한 거지 돌려주면 좋긴 하잖아. 그거 아니면 뭐 내가 아까 말했던 요것들 돌려야겠지? 그 다음에 소환수. 어, 이거 공격 스킬 찍고 있는데 요거 먼저 마스터하고 요거 마스터하고 요거 마스터예요. 이 순이 제일 좋아요. 그리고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음, 공격 스킬 이 마그마 스피어 플레임 버스터 안 쓰고 나머지를 패시브에 주신 케이스 같은데, 요거 안 찍을 거면 확실하게 다 떨궈버려요. 그리고 님 폭포 마시고 다녀요? 그거 아니면 그냥 이거 찍어버려.
근데 그 아무리 그래도 지금 이거 슬로우 없이 괜찮아? 어, 슬로우 없이 괜찮아요? 슬로우 없이 괜찮으면 안 배우는 게 맞긴 한데, 그래요. 어, 님의 선택에 맡기고, 이거 거인 추격자 이거 마스터하는 거 안 좋아요. 삼만 찍어요. 추가 데미지는 그냥 고정 데미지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찍을 바엔 차라리 요걸 찍으시고, 그리고 파괴 결의 이거 마스터해봤자 상태창 기준 일 퍼센트 안으로 막 그럴 수도 있거든. 음, 상태창 기준에서 좀 떨궈보고 남는 거는 요런 곳에 투자해버려요. 그게 나아. 그리고 내가 보기엔 지금 상태는 고정 데미지보다 이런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어, 고정 데미지도 떨궈볼까 한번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특성 음, 잘 찍었고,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자, 일단 님 레벨은요 육십육이잖아. 아직은 포인트를 아끼면서 여러가지 요소를 찍어야 할 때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가지 말고 좀 포인트를 아낄 수 있는 이런 방향으로 좀 바꿔주세요. 좀 바꿔드릴게. 자, 이렇게 했더니 벌써 십 포인트 확보됐어요. 여기도 포인트 떨궜고, 그리고 여기도 좀 포인트를 적게 쓰는 방향으로. 그리고 잔혹한 고통 필수입니다. 잔혹한 고통은 찍어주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됩니다. 이제 팔 포인트 남았잖아. 그걸로 이제 이걸 찍으시면 돼. 그리고 인벤토리 봤는데 각성석, 어, 일 포인트 투자하면서까지 찍을 거 보이거든? 이거 찍어버리고 나머지는 좀 애매하니까 하지 말고, 그리고 여기 삼 포인트 주면서 하기보단 이 포인트 주면서 하는 게 낫잖아? 그래가지고 각성석 여기 자리에 여기 있던 걸 끼워두면 되겠네요. 자, 그러고도 삼 포인트가 남아요. 이 상태에서는 각성석을 뭐 끼우셔도 되고, 그거 아니면 이제 조금만 더 레벨업하고 이거 초월자 찍어도 되고, 그거 아니면 딜 쪽에 도움되게 하고 싶다면 최대 데미지도 괜찮고, 그거 아니면 쿨감 좋아하면 요거 찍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지배력 찍어도 괜찮아요. 지배력. 일단 제 마음대로 찍어주겠습니다. 예. 여기에서 더 레벨업하고 뭘 찍는다면 딜에 도움되게 내가 방금 말했던 거 있잖아. 그런 거 뭐 찍으셔도 되고, 피통 필요하면 뭐 이거 찍어도 되고, 아니면 폭기를 찍어도 되고, 이 직업 폭기 이용하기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이용할 수 있다면 찍으셔도 되고, 이쪽에 딜 필요하면 찍으셔도 되고. 근데 이거 둘 다 찍는다면 이렇게 바꿔요. 음, 둘 다 찍는다면. 그리고 포인트 좀 확보되면 가운데 찍어도 되고, 아니면 인피로 갈아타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엘리스킬. 뭐 엘리스킬은 뭐 나중에 여유 될 때 이어서 하시고, 기관제 같은 경우는 공격 스킬, 길드가오, 쾌법, 세레스가오, 당인다, 스타일, 명중 스킬, 경험 스킬 있잖아. 헌터의 힘 어디 갔어? 헌터의 힘. 음. 헌터의 힘 좀 따주세요. 포인트도 되잖아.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볼게요. 일단 잠재력입니다. 그 일단 첫 번째, 저는 관통 펫은 하나만 끼는 거 권장이에요. 하나만 끼는 거 권장인데 빼고 떨어지면 다시 껴놔야지 뭐. 근데 안 떨어지잖아 지금은. 그럼 이거 뭐 최대 데미지로 바꿔놔야죠.
뭐 이것도 안 떨어지냐? 아, 이건 떨어지지? 그럼 껴야지. 이거 말고는 내가 바꿔드릴 게 없거든? 여기서 더 좋은 걸로 바꾸고 싶다면 방금 했던 것처럼 관통 계산 뭐 나머지 하나 남은 걸로 다시 하던 아니면 S등급 R등급으로 올리던 이런 거밖에 없겠죠? 아, 쉴드 사라진 기준이면 달라요? 아, 쉴드에 관통 십 퍼센트 있어서 이게 사라지면 달라? 아, 없어진 상태에서 비교를 해봤어? 그렇다면 뭐 이거를 뭐 그래요. 관통으로 바꾸자. 예. 님이 계산해봤으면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요즘은 아그니 에이알피 없는 기준도 많잖아. 그리고 메인팩 같은 경우는 펜돌이 하셨는데요. 어, 펜돌이를 최종으로 볼 거면 체력 재분배해서 천 이상으로 하셔요. 근데 님이 만약에 쿨감 필요하면 벨라 메인으로 하셔도 되고 딜 필요하면 팀이 메인으로 하셔도 된다? 그건 님 선택이에요. 생각만 해. 굳이 바꿀 필요는 없어. 그리고 애완동물 여기서 더 살 거면 얼마 안 남은 거 천천히 사요. 어, 그거 아니면 최종으로 바꾸던지 이런 거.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할게요. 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귀 유저랬잖아요. 복귀 유저인데 접기 전에 한따까리 하셨나봐. 스펙이 상당하시다. 음, 그래가지고 솔직히 내가 피드백 준 건 많지만 어, 이 레벨에는 스펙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스펙 걱정하지 말고 leveling 위주로 합시다. 어, leveling 위주로 합시다. 제 기준 등급은 S등급이에요. 겁나 잘하고 있어. 음, 겁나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말했듯이 leveling 위주로 하자. 어, 그러면 여기까지예요.